안녕하세요. 커미와명구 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요즘에 C 언어를 C++를 하다가 최근 들어서 Visual Studio 2019를 설치하고 실행해 보았으나 처음부터 오류가 생겨서 정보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어떠한 문제가 발생이 되느냐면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아마 Visual Studio 2019를 설치한 다음에 먼 길 떠나는 나그네 분이 질문을 하였는데요. Visual Studio 2019로 윈도우 C++ 코드 작성 시 const 캐릭터 별표 포인터 형식의 인수가 LPCWSTR 형식의 매개 변수와 호환되지 않습니다. 오류가 발생을 하고 컴파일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것저것 며칠 동안 인터넷을 검색해서 결과를 알아내었는데 어떻게 하냐면 원인은 프로젝트 생성 시 유니코드 문자 집합 사용으로 초기값이 설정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즉 아래와 같이 Visual Studio 상단 탭 메뉴 프로젝트 이름 속성에서 구성 속성 고급 문자 집합을 설정 안함으로 하면 해결이 되는 것을 정보를 공유합니다. 즉 아래와 같이 기본적으로 프로젝트를 눌렀을 때 device context handler 이렇게 HDC가 나왔는데 요 글자를 아마 Visual Studio 2019를 처음 하시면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실 겁니다. 추가 코드를 넣었고 text out에 소괄호 열고 HDC, 10, 10,5 행렬에 ch 문자를 이렇게 이제 출력하는 기본적인 코드입니다. 그런데 오류가 생깁니다. 오류 해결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설치한 Visual Studio 2019입니다. 최신 버전입니다. 업데이트 완료됐고 이메일 계정을 등록했더니 30일 평가판이 지나고 이렇게 더 활용할 수 있도록 해 주었습니다. 문제가 뭐냐면 이와 같이 프로젝트 속성에서, 즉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어떻게 해결했느냐면 프로젝트 이름 속성을 클릭합니다. 속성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디버깅 모드에서 보면 요것 때문에 저도 막 고생을 많이 명령하고 작업 디렉토리가 이렇게 설정되어 있나 확인해 보시고, 중요한 거 일반이 아니라 고급에 가면 문자 집합이 유니코드 사용 문자로 초기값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설정 안 함으로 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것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혹시 거기에 관련된 코드에 오류가 생겨서 컴파일이 안 되시는 분들은 고급을 클릭하고 문자 집합 설정 안함을 체크해서 저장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하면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저도 이제 그 Visual Studio 2019를 설치한 후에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업데이트를 하니까 정상적 업데이트를 하기 전에는 설치한 다음에 컴파일을 기본적으로 프로젝트를 자동으로 마법사를 이용해서 불러와서 컴파일을 시키면 항상 MFC 라이브러리 파일을 찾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해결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저도 유튜브를 보고서 해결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두 번째 MFC 라이브러리 설치하는 방법, 도구를 클릭합니다. 영문 버전은 tool이겠죠. 도구를 클릭하면 도구 및 기능 가져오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Visual Studio Installer 그 화면이 창이 나타나는데, 중요한 거는 오른쪽에 설치 세부 정보에 보면 이렇게 내려보면 저는 방금 전에 설치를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걸 확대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설치 세부 정보에 이렇게 보면 무엇을 설치하면 해결이 되는가 하면 여기 보면 요것입니다. 요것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컴파일이 안 됩니다. 오류가 생깁니다. 즉 요거를 체크를 한 다음에 최신 V142 build 도구용 C++ MFC 소괄호 열고 X86 및 X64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용량이 한 1기가 정도 되는데 설치하시고, 저는 그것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다가 이제 resource V에서 이렇게 보면 dialog box를 쭉 누르면 이렇게 dialog, 옛날에 우리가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 형식으로 이렇게 프로그램을 코딩했죠. 이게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MFC로 C++를 많이 작성을 하실 겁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도구 메뉴가 어딨나 저도 많이 살펴봐서 옛날에는 그 메뉴에 있었는데 이렇게 살펴보면 없습니다. 왼쪽에 보면 도구 상자가 있는데 여기에 도구 상자를 클릭하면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이런 그 도구가 있어서 마법사를 이용해서 금방금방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Visual Basic처럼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로 C++ 명령을 이용해서 코드를 작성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며칠 동안에 고생해서 찾아낸 두 가지 Visual Studio 2019를 설치한 후 업데이트를 하기 전에는 정상적으로 실행이 됐는데 업데이트를 한 다음에 오류가 생겼을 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오류가 생겼어. 언제? Const char 형식의 인수가 LPCWST 형식의 매개 변수 호환되지 않습니다. 발생할 때와 두 번째, MFC 라이브러리 파일을 찾을 수가 없어서 컴파일이 안 될 때 해결 방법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도구 가져오기에서 도구 및 가져오기를 클릭하면 Visual Studio Installer 창이 나타나는데 오른쪽에 설치 세부의 정보를 보면 MFC를 체크하고 저는 그 업데이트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약 1기가 정도 차지합니다. 네, 비주얼 C++ 전문가가 되십시오. 감사합니다.